자, 반갑습니다. 단타튜브입니다. 2020년 7월 23일 아침 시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 증시 상황부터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일단 다우지수죠. 다우지수 0.62% 상승으로 마감을 한 모습인데, 어제는 조금 두 가지 재료가 충돌을 했어요. 네. 첫 번째 재료는 이제 미중 충돌이라는 표현이 맞겠죠. 네. 미국이 중국에 통보를 했습니다. 휴스턴에 있는 중국 총영사관을 폐쇄해라. 없애라. 네. 방 빼라. 네, 이것을 방 빼라. 그렇다 보니까 이게 아니 무슨 <clears throat> 생각을 해봤을 때 이게 뭔 애들 장난도 아니고 이게 그 영사관을 폐쇄한다는 것 자체가 국가와 국가 간을 어떻게 보자면 단교죠. 네, 뭐 수교를 끊는다. 이걸 제외하고는 가장 큰 조치라고 합니다. 네. 근데 휴스턴에 있는 영사관을 폐쇄를 해라. 기한을 3일 주겠다. 이런 말을 했죠. 휴스턴 영사관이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그 중국 영사관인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제가 저도 확실하게 그걸 몰라가지고. 아무튼간 이거는 가장 큰 이슈가 좀 됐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제 이게 시간에 조금 나왔어요. 시간에 나오면서 우리 시장 시간에요. 우리 시장 시간에가 나오면서 어떤 게 나왔느냐, 시간의 종목들이 많이 빠졌습니다. 네, 많이 빠지면서 뭐 유니온 머티리얼, 네, 이런 종목들 있죠. 네, 대표적으로 샘표, 미중 무역 전쟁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이 시간에 상한가를 갔어요. 예, 다른 종목들은 시간에 쭉쭉 빠지더라고요. 아무튼 그랬었습니다. 미국에서 그 어제 우리 시간에서 봤을 때 빠질 때 미국에서 선물도 빠지고 있었거든요. 빠지고 그게 한 8시, 9시쯤 됐었어요. 하락을 하고 있었는데 다행스럽게 끌어올렸습니다. 네, 끌어올린 이유는 코로나 백신이죠. 코로나 백신에 대한 기대감. 네, 이걸로 조금 끌어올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미국 복지부예요. HHS. 네. 여기에서 화이자랑 바이온테크, 네, 여기서 개발 중인 백신을 임상 3상에서 이제 효과가 이렇게 입증이 되면요, 이렇게 분, 네, 이렇게 분, 1억 명이 동시에 맞을 수 있는 분량이죠. 네, 이거를 사들이기로 했다라고 이런 발표를 했어요.
그 다음에 계약서에 또 5억 명이 한꺼번에 맞을 수 있는 5억 회분, 이것도 필요하다면 바로 공급받을 수 있도록 이런 계약도 넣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게 이제 백신이 조만간 나오는 거 아니냐 이런 기대감들이 올라갔어요. 이런 기대감들. 다행히 그 미중 무역 전쟁, 미중 충돌보다는 백신 쪽의 시장은 좀 더 환호를 하는 것 같다. 우려감보다는. 그렇기 때문에 0.62% 상승으로 끌어올렸지만 이 조금 문제가 좀 심상치 않다는 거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술적으로 보자면 <coughs> 다우지수 같은 경우는 27,060포인트, 27,050, 60, 27,000포인트 정도. 예, 이 정도가 조금 저항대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제도. 27,000 좀 이 정도. 예, 저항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기술적으로 저항대를 돌파하지 못하는 모습들이 나와줬었어요. 여기에서도 돌파하지 못하고 밀렸다가 또 어제도 돌파하지 못하고 있다가, 네, 그저께, 네, 또 어제도 돌파를 하지 못하는 이런 모습. 계속 여기에 갇혀 있어요. 근데 밑으로는 지지라인에서는 지지를 받고 있다라는 게 좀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죠. 아래쪽 지지라인은 이 구간에 있어요. 하나가. 여기 봐야겠다. 28,000. 아래쪽 지지라인에는 26,550도 있고 볼게요. 이 정도 구간은 또 하나가 있네요. 있기는. 지지라인. 이 정도 구간 되겠네. 26,800 정도 지지라인 하나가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보세요. 네, 26,800. 계속 26,800 이거를 다시 한번 그저장 돌파하고 지지받았고 또 한 차례 지지받고 끌어올리고 끌어올리는데 위쪽에 27,000포인트는 돌파하지 못하는 이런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죠. 이거 조금 저항대가 강하기 때문에 이거를 돌파하지 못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coughs> 만약에 이거를 돌파하면 위쪽에 저항대는 이 정도 구간 됩니다. 다음 저항대 27,300 정도 돼요. 여기. 그래서 오늘장에서 다우 같은 경우는 27,000포인트 정도를 위쪽으로 27,000 한 40 정도 될 것 같아요. 40을 돌파하는지 보시고 밑으로는 지지라인이 26,800 정도 지지를 받는지 이거를 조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쁘지도 않은 흐름이에요. 근데 언젠가 악재는 터질 수가 있죠. 바로 미중 충돌 이거 조금 큰 악재가 터질 수가 있어가지고, 예, 트럼프가 재선이 끝나기 전까지, 대선이 끝나기 전까지는 계속적으로 이게 이슈가 나올 거예요. 왜? 트럼프가 떨어지던 붙던, 예, 결과가 나와야지만, 중국 때리기를 안 할 텐데, 저 안 나왔잖아요. 그 때문에 그래요. 자, 나스닥 어제 반면에 0.24% 상승으로 마감을 하긴 했습니다. 근데 저점을 0.5%까지 눌렀죠.
자, 이거는 분명히 말씀드렸던 게 있어요. 고점, 이거 고점 돌파 시도 나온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계속 고점 돌파 시도입니다. 이거 아시겠죠? 지지라인은 이 구간이에요. 이제 지지라인은 딱 이 구간 됐습니다. 이 구간. 이 구간. 그래서 밑으로는 1520 정도 되겠네요. 지지라인이. 위쪽으로는 고점 저항대. 어제 고점이 되겠네요. 1839. 네. 한 1840 정도. 나스닥은 계속 추세를 타고 가고 있어요. 얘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21선은 밟았고 21선 밟았고 살짝 이탈하고 밟았고 올라가고, 여기도 살짝 이탈했지만 밟고 올라가고 밟고 올라가고 이런 상황이거든요. 추세가 굉장히 강해요. 예. 굉장히 강한데 고점에 대한 저항 매물도 상당히 조금 강하기 때문에 14를 못 올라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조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항대 1800, 850, 840, 네, 이 정도 이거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유럽 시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일 같은 경우 0.51% 저항대를 돌파를 해놓고 이 구간 저항대를 돌파를 해놓고 나서 어떠한 경우가 나오냐, 위쪽에 이제 매물들이 조금 강하게 나올 수 있는 저항대 이 구간이거든요. 이 구간 1130 여기, 여기 어제 뚫어놨다가 얘 지금 또 밀렸어요. 앞전 구간에서도 이거 보시면 저항대 얘 같은 경우 갭으로 뚫어놨다가 갭으로 뚫어놨다가 밀리고 또 갭으로 뚫어놨다가 살짝 밀렸다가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 또 갭으로 뛰어났어요. 어제. 근데 간밤에 이제 또 밀려버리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1130 정도가 저항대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1130 저항대. 자, 지지라인 자체 좀 볼게요. 지지라인 이 정도 되겠네요. 13,050 정도. 13,050 정도. 여기 지지라인 13,050. 여기죠 딱. 어제 꼴이 되네요. 그쵸? 13,050 정도가 지지라인이에요. 그래서 13,050 지지하는지 보시고 13,130 네, 돌파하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럽장 독일 중심으로요. 자, 우리 시장 넘어가서 환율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환율 같은 경우가 어제도 이제 1190원 근처까지 내려갔다가 올라왔어요. 계속적으로 1190원은 지지를 받고 있거든요. 다행히 1200원 선 위에서 놀다가 좀 내려왔어요. 그쵸? 내려왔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3시 20분 종가 기준으로 해서 거래소 시장 개인들 3120억 매수했죠. 네. 외인들 매도는 별로 안 나왔어요. 883억. 네. 다만 기관 쪽에서 매도가 2039억 나왔거든요. 네. 이거는 금융투자에서만 매도가 나온 게 아니에요. 금융투자 쪽에서 나올 줄 알았더니 뭐가 나왔느냐? 예, 금융투자 쪽이 아니라 골고루 나왔어요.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거래소 시장도 그렇고 저기 어디야 코스닥 시장도 그렇고 양쪽에서 사모펀드랑 기타 법인 쪽에서 물량들이 많이 나왔거든요. 어제. 왜 그렇게 많이 나온지 모르겠어요. 사모펀드 쪽에서 많이 나왔다는 거는 펀드 쪽에서 물량들, 매물들이 조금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어제는 그랬습니다. 어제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환율은 이제 1190원 밑으로 조금 내려가 줘야 됩니다. 이게 우리 시장에 그게 조금 수출 기업한테는 조금 안 좋은 소리겠지만 대세적으로 보자면 1190원 밑으로 내려가 줘야 돼요. 그래야지 외인들 매수도 확확 들어올 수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제 그래서 이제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는 고점이 0.45%까지 올라갔다 종가는 0.01% 마이너스로 끝났죠. 양봉이긴 양봉인데 시가가 0.03% 밑에서 끝났으니까 양봉이긴 양봉인데 조금 마이너스권에서 어제 마감을 했어요. 일단은 2180에 대한 지지라인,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저항라인이 지금 이 정도 구간 되나요? 2237. 이 구간, 네, 2240. 네, 저항라인이에요. 2240. 어제 말씀드렸죠. 2240 돌파하면 2250 가고 2250 돌파하면 2270까지. 네, 열려져 있는 구간들이 그래요. 열려져 있는 구간들이. 아시겠죠? 지지라인은 조금 이 구간 정도 보시면 좋지 않을까. 밑에 있는 게 2200 라인. 2200 라인의 지지라인이 있고 2200 라인인데 지지라인은 이렇게 됩니다. 2200 라인인데 일단은 뭐 5일선 지지라인도 있기 때문에 이거 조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그래서 코스피는 2240을 다시 한번 돌파하는지 이걸 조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2240을 돌파하는지 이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코스닥 시장 넘어가서 볼게요. 자, 코스닥 시장은 지수는 계속적으로 끌어올리고 있어요. 네, 그 이유가 뭐냐? 제약바이오 쪽으로 돈들 들어와서 끌어올리니까 이거는 뭐 계속 끌어올리는 거죠. 지수는 계속 끌어올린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뭐 근데 이게 지수는 끌어올리는데 그걸 아셔야 돼요. 하락 종목 시장이 더 많나요? 지수 끌어올리는데 왜 안 가지? 네, 당연합니다. 제약바이오 덩어리들이 엄청 커요. 보면 시총들이 크다 보니까 이거 끌어올리는데 지수는 계속 갈 수밖에 없죠. 네. 그쵸. 근데 종목들은 다 골고루 안 갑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저항대 이제 797라인, 797라인 정도 저항대가 하나가 있고요.
밑으로는 오늘 5일선 라인 789 라인 정도, 지지 라인 이렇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감하겠고요. 여러분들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또 다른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